우리나라에는 고려시대 옛날 지도가 한 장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조선이 건국하면서 수많은 왕씨들을 죽였고요. 약 백 년간의 분석 행위가 있었습니다. 옛날 지도, 옛날 지리 문서들 약 백 년 동안 수거해서 불살랐죠. 고려사조차도 조선이 건국한 다음 육십 년 후에나 편찬이 됩니다. 얼마나 많이 뜯어고쳤을까요? 어, 하지만 이 고려사는 완질이 남아있고요. 이 고려사의 내용을 자세히 뜯어보면 베이징과 난징, 그러니까 지금의 북경과 남경이 고려의 본토라는 것을 누구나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고려사의 내용을 보면 그렇다는 얘기죠. 지금까지 후삼국과 고려를 제대로 얘기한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고려사를 연구하는 이제 책보고 사단이죠. 우리 팀. 전국에 한 현재 한 다섯 분 정도 있으실까요? 고려사만 팝니다. 원서를 보고 지명을 팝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민구 대표님께서 묘청의 서경천도, 자, 스님이었던 묘청, 왜 고려의 서경으로 수도를 옮기자 그랬을까? 개경에서 서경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반란을 꾀했죠. 이 묘청의 서경천도에 나오는 지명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고려의 서경이 왜 베이징인지, 자, 고려사 원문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그리고 그 흔적은 얼마나 남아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보고 채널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네이버에서 키스페이스를 검색을 합니다. 그럼 회사 사이트로 이동을 하는데요. 열쇠고 우주입니다. 보시면 공과대학교를 졸업하시고 지금 현재 우주항공장비, 과학장비들을 개발하고 만드시고 테스트하는 회사에 지금 대표로 계시는 분이에요. 이민구 대표님이죠. 그래서 예전에 고려도경을 발표를 하셨어요. 이 고려도경은 현재 책보고 팀이, 이제 고려사를 연구하는 책보고 팀이 보시면은 고려의 수도가 베이징과 난징이었다. 그리고 그 주변에 고려사의 모든 지역명이 있기 때문에 이 송나라 때 쓰여진 고려도경의 위치를 찾아갔었죠. 찾아가서 뭐 여러 가지 상점도 나오고 강 이름도 나오고 여러 가지 지명들이 나왔는데요. 그 위치들은 바로 고려의 핵심 강역을 지나가는 거였고, 그 이후로도 김부식의 서경수복, 뭐 고려사 일식연구, 고려사 압록강 등 이렇게 많은 자료들을 벌써 이미 예전에 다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김부식의 서경수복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평주, 관산, 신성, 성주, 이제 서경을 가는 루트예요. 루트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 날 벌써 만들어 놓으셨죠. 어, 보시면 이제 서경수복, 베이징까지 어떻게 당산에서 이동을 했는지 이런 이제 길들, 이 길은 지금 현재 남아있는 존재하는 위치들이고요. 또 고려사에 이렇게 기록이 다 되어 있습니다. 고려사를 안 읽으면 절대 알 수가 없어요. 고려사를 무조건 읽어야 된다. 고려사로 반론을 해야 된다. 그 지역명도 마찬가지죠. 한반도랑 만주에는 없어요. 북경 주위에만 있습니다. 약 천년 전의 지역명이 남아있는 거죠. 그대로 왕건이라는 지역명도 남아있죠.
이 자료들, 이 자료들을 이제 제가 읽어드리면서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 자료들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제 베이징, 베이징이 고려의 서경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제가 이 이민구 대표님이 발표한 이 내용 말고 어, 기존까지 제가 수년간 얘기했던 그 자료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려는 수도가 세 개예요. 예, 조선은 한양 하나지만 고려는 훨씬 더 넓은 국가였기 때문에 수도가 세 개입니다. 그래서 서경, 개경, 그리고 남경이 있어요. 보시면 이제 구백십팔 년에 고려는 건국을 하는데 고려사에 보면 구백이십일 년에 벌써 서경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고려가 건국한 다음부터 그냥 서경이 계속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서경이 어디서 이동을 하거나 나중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고려 건국 때부터 서경이 있었다. 고려사에 보면 서경은 대흥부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사편찬위원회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번역을 안 해놨습니다. 국문을 누락을 했어요. 대흥이라는 곳은 지금 북경입니다. 북경 그 아래가 바로 큰 대흥구예요. 대흥구인데 지금 국사편찬에서 숨겨놨다는 얘기입니다. 왜 숨겨놨을까요? 베이징을 감추려고? 누구 좋으라고? 중국 공산당 좋으라고? 아니면 일본 놈들 좋으라고? 자, 서경은 대흥부다. 고려 서경 대흥부의 신하 양수가 고려왕을 따라가기를 원하다. 자, 이런 기록들이 남아있습니다. 고의로 누락했다. 또 거란, 즉 요나라죠. 건국할 때부터 거란이 고려의 서북면 방향에 있었어요. 군대를 막기 위해서 통주의 진영을 꾸립니다. 개경을 지키려고 통주의 진영을 꾸리는 거예요. 서경은 거란과 굉장히 가깝거든요. 통주에다 진영을 친다. 이 통주 역시 지금 북경 우측에 있죠. 옛날 지도들을 보면 통주는 딱 여기 하나입니다. 옛날 지도에 통주 하나예요. 통주에서 거란을 방어하다. 자, 만주라 한반도에 없어요. 또 고려사에 이렇게 나옵니다. 미룬군이 나옵니다. 고려의 미룬군은 연주다. 그리고 안에 북쪽이라고 한다. 실제로 지금 북경 위, 그러니까 아니죠. 안락한 곳 북경 위가 지금 미룬이 있죠. 미룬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이 바로 연경이 존재해요. 똑같습니다. 그대로 교차 검증이 되죠. 미룬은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에요. 또 이제 자비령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고려의 자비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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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령. 북경 위의 산맥을 자비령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몽고의 원나라가 서경을 귀속시키고 그 동네 이름을 동령부로 고쳤습니다. 그래서 자비령이 국경이 되죠. 아직도 현재 북경 위 자비 고개가 남아있어요.
또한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거란, 즉 요나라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고려의 북쪽 경계는 용천이다. 드래곤이고 샘이 솟는 천이죠. 샘이 솟는 거예요. 용천. 그러니까 고려의 북쪽 경계는 용천이고 서쪽은 압록강이고. 자, 그럼 용천이 어디냐? 용천을 찾아온 말이죠. 대표적인 용천을 찾아보면 이곳입니다. 이게 바로 고려의 북쪽 경계다. 용천. 용천 진영도 있고 용천 마을도 있어요. 그렇다면 거란 요나라가 대동을 통해서 북경까지 쳐들어오는 거죠. 이 왕건의 고려는 고구려 백제 신라를 통합을 했습니다. 영토가 가로 영토가 굉장히 길었다고 고려사에 나옵니다. 우리 현재 한반도, 한반도에서 가르치는 이 고려사, 한국사의 내용과는 정반대죠. 세로가 긴 고려가 아니고 고려사에는 가로가 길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지금 베이징이 고려 서경일 수밖에 없는 이유. 이 거란이, 이 거란이 발해를 흡수했어요. 그러니까 이 발해의 부족이었던 이 거란이 야율아보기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발해를 무너뜨리고 거란, 즉 요나라를 건국합니다. 그래서 이 발해의 위치가 바로 거란의 위치여야 돼요. 보시면 신당서에 보면 발해의 수도 다섯 개가 나옵니다. 상경, 중경, 동경, 남경, 서경이 나오는데 보시면 용천이 나와요. 상경 용천부. 아까 고려의 북쪽 경계라고 그랬죠. 상경 용천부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상경 용천부 아래 중경 현덕부가 있어야 되고 서경 압록부는 옛 고구려의 땅이어야 돼요. 그리고 동경 용원부는 용원이죠. 용원은 동남쪽으로는 일본으로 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일본도라고 했습니다. 남경 남해부는 옛날 옥저의 땅이에요. 옥저는 동옥저, 남옥저, 북옥저 다 있어요. 오츠크해 다 옥저입니다. 남경 남해부. 발해국의 오경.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발해가 멸망한 다음에 정안국이 있었습니다. 중국의 기록에, 중국 이십오 사 기록에 정안국이 나와요. 이 정안국을 지금 현재 한국사에서는 또한 만주에서만 고려를 찾는 사람들은 정안국을 해석을 못해요. 본 적도 없고요. 하지만 정안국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상경용천부, 서경압록부 그 위치에 지금 현재 정안의 지역명들이 남아있습니다. 정안 진영마을, 정안 마을들 대동시 주변에 남아있어요. 발해 유민들이 정안국을 당연히 세웠겠죠. 이 위치 거란, 정안국, 고려 이렇게 고려사의 기록과 일치한다.
그래서 서경 대흥부가 있고 이 개경 위치 현재 당산 쪽에는 대성산부터 시작해서 흥국사, 왕건의 장소까지 모두 존재합니다. 또한 이제 원나라가, 그러니까 몽고가 쳐들어왔을 때 강화도로 천도를 하죠. 그 당시가 최씨 무신 정권이었어요. 약 육십 년간에. 백 년의 무신 정권 중에서 육십 년간의 최씨 무신 정권이었는데 이 최씨 마을들이 지금 기가 막히게 당산, 북경, 그 다음에 산동반도에서 다 나타나요. 그리고 또 강화도로 천도했을 때 나와야 되는 미타산, 보제산, 견자산, 오련산, 복례까지 모두 다 지금 산동반도 강화에 나타난다. 그래서 이 태행산맥, 이 자비령을 경계로 해서 거란, 즉 요나라가 있었고요. 그 후에 금나라가 있고 그 다음엔 몽고, 원나라와 대치를 하는 겁니다. 산맥으로 이 국경을 구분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묘청의 서경천도는 이 금나라 때의 일이에요. 이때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윤관의 동북구성, 고려의 동북쪽 땅이죠. 만주입니다. 하얼빈 일대예요. 동북쪽 땅을 이제 차지를 해서 동북구성을 졌는데 여진이 강력해지자 여진한테 반환하도록 건의를 한 겁니다. 보시면 동쪽으로는 여진을 대비해야 되고 북쪽으로는 거란을 대비해야 되는데 동북구성을 다시 여진에게 뺏기는, 뺏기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나서 고려의 서북 방향에 금나라가 존재한다고 나옵니다. 여진의 땅을 뺏고 동북구성을 윤관 장군이 세웠는데 이제는 이게 금나라로 바뀌면서 완안 아골타, 김한보, 고려의 땅에서 태어난 이 김씨 가문들, 이 김씨 가문들이 태행산맥을 넘어서 자, 금나라를 건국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려의 서북면에 금나라가 있다고 기록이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금나라가 강해짐에 따라서 지금 스님이었던 이제 묘청이 정지상과 함께 서경으로 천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 개경에만 있지 말고 서경으로 좀 메인 수도를 옮겨서 좀 서북 쪽에도 진출을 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묘청의 서경 천도 군대가 이제 약 일 년 동안 이제 개경에 있는 김부식이 주체가 됐죠. 김부식이 주체가 된 군대와 서로 전투를 벌입니다. 그래서 묘청의 서경천도 군대가 향산에다 진영을 꾸려요. 이 향산이 바로 지금 현재 북경 바로 왼쪽에 있죠. 굉장히 유명한 산이에요. 향산. 후퇴를 해서 향산에다가 진영을 꾸리겠죠. 그리고 김부식은요, 삼국사기를 열 명의 역사학자들과 함께 황제의 명령을 받아서 삼국사기를 지었는데 현재 지금 삼국사기 삼국유사는 고려시대 원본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조선시대에 다 불살랐어요. 다 수거해서 조선시대 편집본만 현재 완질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삼국사기를 보면 계속 조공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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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수나라한테 조공했다, 당나라한테 조공했다라고 나오지만 이건 조선시대에 편집한 거죠. 명나라와 함께 고려의 역사를 지우려고 편집한 책들이에요. 다 우리나라 역사서는 다 지금 조선시대 때 다 편집본이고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명나라 때 다 찍어낸 거예요. 송나라 때는 부분적으로밖에 없어요.
여기 보시면 공민왕 때 홍건적이 들끓고 이제 명나라가 드디어 건국할 때 공민왕 때예요. 공민왕 때 아들이 없었습니다. 아들이 없어서 신돈, 이 사람도 이제 스님이죠. 근데 이제 신돈의 집안이 영산에 있었다고 나와요. 자, 영산 사람이다. 신씨는 다. 영산이 어디냐? 자, 북경 바로 왼쪽에 있습니다. 신돈 집안. 현재 이제 북경을 보신 말이죠. 고려사의 서경과 일치합니다. 보시면 이제 북경 수계라고 해서 북경에서 이제 물이 흐르는 건데요. 이게 제가 다 번역을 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 조양이라고 보이는 곳 있죠. 이 고려사의 조양이라는 곳도 나오고 통주도 나온다고 아까 말씀드렸고, 이 베이징이라고 있는 곳이 현재 지금 자금성입니다. 북경이 커요. 그리고 그 아래 바로 서경 대흥부, 이걸 서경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예전에 아래쪽에 안차, 지금 무청진을 안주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순위가 있습니다. 이 순위구에서 연개소문이 군사훈련을 하던 비도를 던진 곳이 남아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고구려 말기 때에 평양이 베이징이다. 국내성도 베이징이다. 이 국내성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유리묘가 있죠. 유리의 사당이 있고요. 또 유리의 사당이 하나 더 있고 유리 마을도 있습니다. 고구려의 두 번째 왕이 유리왕이에요. 그러니까 유리왕 때 국내성으로 천도했거든요. 이 베이징 굉장히 큽니다. 자, 아까 미룬 보셨죠? 미룬에서 저수지에서 물이 나옵니다. 이걸 이제 조백하라고 해요. 그리고 왼쪽 거용관을 통해서 나온 지역에 현재 유주라고 불러요. 유주자사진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주가 북경이 아니다. 응? 거용관을 통과해서 산 너머다, 유주가. 유주 위에는 간정수고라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연경이 있습니다. 미룬과 연경. 자, 연주라고 했죠. 그 위에는 탕록. 옛날에는 보안주라고 불렀어요. 물들이 태원을 발원지로 해서 대동으로 이렇게 흐릅니다. 그게 이제 대동강이에요. 쭉 그걸 현재는 상간하라고 해요. 이 상간하가 아래로 쭉 내려옵니다. 산을 타고 내려와서 북경 왼쪽으로 빠져요. 그걸 우리는 영정하라고 합니다. 영정하라고 하고, 오른쪽에서는 이제 미룬 수고에서 쭉 물이 내려와요. 조선의 백하, 그래서 조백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흐르는 강들이 있죠. 뭐 온유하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영정하가 이제 조백하로 이어지는 강을 통해하라고 뚫었다고 그래요. 통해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북경을 보면 서쪽, 동쪽, 북쪽까지 모두 다 물길로 쌓여져 있다. 수로가 완성이 돼 있다. 운하가 있다. 조공을 받기 편하고 물자가 이동하기 굉장히 편한 지역이다. 그리고 산세가 북쪽에 있기 때문에, 서쪽에 있기 때문에 배산임수의 확실한 명당이다. 이게 북경입니다. 모든 물들이 다 천진으로 빠져요. 자, 고려의 서경이 베이징이라는 이유. 자, 왜 이 베이징이라는 이 사실이 중국 아이들의 심기를 건드리는지 여러분 이것만 보시면 아실 거예요. 고구려와 이 왕건의 고려까지 우리의 핵심 지역이, 우리 선조들의 활동 무대가 베이징과 난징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한국 사람들이 국력이 커지면 이 땅을 달랠까봐 그렇게 역사 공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동북공정, 한국의 역사 지우기.
우리가 이 사실을 모르면 모를수록 이 한민족은 소멸이 돼요. 자, 그러면 오늘은 묘청의 서경천도, 자, 요 위치를 가지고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뭐라고 나오냐면 고려의 서경은 고구려 때의 평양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패수는 대동강이다. 그러니까 아까 대동강이 어디서 흐르는지 말씀드렸죠. 패수. 조개가 있는 곳이 다 패수인데 평양의 남쪽을 흐르죠. 김부식이 장기전을 펼쳐서 서경을 평장하다 약 일 년간의 묘청의 반란이 있었는데요. 이제 묘청 부대는 이제 베이징, 어, 베이징에 주둔을 하면서 이 고려 황제가 베이징으로 천도를 안 하자 국가명을 대위로 하고 천계라고 연호를 발표를 했습니다. 뭐 황제를 뽑은 건 아니고요. 자, 서경으로 오시면 좋겠다. 김부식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고려의 서경은 쪽으로는 산과 언덕을 등지고 있고 삼면은 물로 막혀 있다. 지금 베이징이랑 똑같죠. 그래서 동군, 좌군, 중군 이렇게 항상 군사들이 동쪽, 서쪽, 중앙군대 이렇게 있습니다. 흥복사의 좌군은 주둔을 하고 우군은 중흥사의 서쪽에 주둔을 했다. 그래서 흥복사와 이제 중흥사를 찾고요. 대동강은 왕래하는데 요충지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흥복사에는 시왕당이 있다. 시왕당이 뭐냐면 십왕이에요. 열 개의 왕당인데요. 우리가 시월 할 때처럼 이게 원래 십인데 시왕당이라고 발음을 하고 있죠. 보시면 이제 시왕사는 없고 시왕의 분이 있습니다. 묘지 분자인데, 예, 묘지라든가 사당이라든가 절이라든가 다 비슷한 지역명으로 현재 다 존재해요. 그러니까 시왕묘가 있네요. 흥복사로 추정을 할 수가 있다. 이 베이징 왼쪽에, 이 지금 자금성 왼쪽에 이름이 시왕이 쉽지가 않은데 이 지역명이 그대로 남아있다. 또 동쪽에는 중흥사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중흥사가. 그러니까 동쪽에 우군, 정군, 그 다음에 좌군은 시왕, 흥복사다. 그리고 대동강이 흐르죠. 영정하가 흐르면서 오른쪽 통해하로 이렇게 흐릅니다. 이렇게 지금 보면 시왕도 일치하고 중흥도 일치하고 이 대동강도 흘러요. 삼면이 바다고 위쪽에는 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고려의 서경, 그 위치들이 다 여기 근처에 다 분포한다는 얘기죠. 자, 이번에는 이 평주, 관산, 신성, 성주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서경으로 가는 길이죠. 보면 고려사에 뭐라 나와 있냐면 평주를 경유해서 관산역에 당도했다라고 나옵니다. 자, 그리고 사암역, 신성부곡, 성주, 연주 이런 식으로 위치들이 자세하게 나타나요.
보시면 성주는 원래 비류왕 송양의 고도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고구려가 건국할 때 주몽이 있었어요. 주몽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비류국이 있었습니다. 비류왕이죠. 비류왕이 이제 송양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송양이 이제 나라의 구석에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이 비류왕의 송양을 고구려에 흡수를 해버리죠. 자, 온천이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위치를 보시면 아, 지금 현재 비류에 류하구촌이 있어요. 이 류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류의 류하구촌. 그러니까 송양이 머물러야 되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구석진 곳이에요. 그리고 또 온천을 찾아보니까 온천도 꽤 많네요. 아, 고구려 주몽이 흡수한 국가. 아하. 송양의 비류국. 온천도 나오고 구석이구나. 김부식이 병사를 이끌고 평주를 경유해서 이 평주로 지나가서요. 평주로 지나가서 평평한 곳을 지나가서 관산역에 당도를 했습니다. 근데 현재 지금 현재 여기 관산구촌이 남아 있어요. 관산구촌, 관산의 입구 마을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주에서 이동해서 아, 관산구촌이라는 데가 남아 있구나. 평평한 땅에서 지나갔을 때 관산구촌이 남아 있고, 관산구촌에서 신성부곡을 걸쳐서 신성이 나와야 되는데, 자, 위쪽에도 신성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신성부곡을 걸쳐서 성주에 도착하고, 현재 이제 성주는 남아있지 않지만, 근데 이 성주는 성공할 성자인데 비류왕의 송양의 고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을 아, 성주를 여기로 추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관산이라는 지역명이 있고, 아, 성주 이쪽으로 이동을 했구나. 안전한 곳으로 이동을 했고, 온천이 있는 곳. 연주에서 길을 잡아서 안북 대도부에 이르렀다. 그러니까 연주를 찾아보니까 연주는 예전에 장주연이라고 했다. 그래서 장을 찾아보니까 장주를 찾아보니까 또 아래 장하가 흐르는 거예요. 아, 이 근처가 장주겠구나, 연주겠구나. 그러니까 김부식의 군대가 왕명을 황제의 명을 받고 이 관산 쪽으로 이동을 하고, 북쪽에는 옛날에 비류왕 송양의 송양의 근거지에서 자리를 잡고 장하를 걸치면서 이제 서경의 동쪽을 압박하기 시작하는 거죠. 동쪽의 영토에서부터 다 모였다. 그리고 이 이후에는 이 고려 서경, 아까 묘청의 반란군이 향산에 진을 쳤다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그 후에 공민왕의 신동가의 집안이 산 곳이 바로 영산이고요. 이렇게 현재 지금 약 천 년이 지난 이 지금 시점에도 이 지역명이라는 것은 아무렇게나 함부로 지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지역을 대표하는 이름으로 지금까지 전승이 되기 때문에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고려사의 기록들과 현재 지역명들이 일치를 하고 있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가 중국 동부 대륙에 있었다면 당연히 왕건의 고려도 중국 동부 대륙에 있어야 되고요. 거기에 대한 역사 기록과 현장 교차 검증이 정확하게 일치하며 유적과 유물까지도 모두 해석이 가능합니다.
아, 더 이상 이제 고려의 수도, 고려의 본토가 중국 동부 대륙에 있었다는 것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정말 다른 의도가 있는 거겠죠. 이 조선시대 한반도로 영토가 줄어들었지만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 고려사와 땅의 흔적들은 모든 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묘청의 서경천도 그 위치를 보여드렸습니다. 책보고 함께 하시는, 함께 해주시고 연구해주시는 많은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진실은 승리합니다. 책보고였습니다.